그 유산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2026년 현재 자동차 시장은 전동화와 자율주행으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토마호크 SL은 단순히 이 흐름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영역을 굳건히 지켜내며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많은 브랜드들이 비슷한 성능을 내세우지만 토마호크를 직접 경험한 사람들은 이 차가 가진 특별한 감각을 말합니다. 마치 기계와 인간의 경계가 사라지는 듯한 운전감, 그것이 바로 두려움과 매혹을 동시에 불러일으키는 이유입니다. Fear Auto MVP라는 별칭은 단순한 홍보 문구가 아니라 실제로 자동차 애호가와 전문가들이 인정하는 타이틀입니다. 이 차를 트랙에 올리면 단순히 랩 타임만이 아니라 주변의 모든 시선을 휘어잡습니다. 엔진의 굉음, 공기를 찢는 듯한 가속, 그리고 제어 불가능할 것 같으면서도 정밀하게 따라오는 핸들링. 그것은 단순히 기계적인 성능이 아니라 드라이버에게 심리적 압도감을 선사합니다. 이런 감정적 충격이 바로 토마호크 SL이 아직도 Fear Auto MVP로 불리는 진짜 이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전기 슈퍼카들이 속도를 지배하는 지금 왜 여전히 토마호크 SL인가? 그 대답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빠르기 때문에 선택받는 게 아니라 속도와 감성, 그리고 인간의 한계를 시험하는 경험을 동시에 주기 때문입니다. 최신 전기차들은 놀라운 스펙을 자랑하지만 토마호크가 주는 원초적인 긴장감과 짜릿함은 결코 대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동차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이 차 앞에서 경외심을 느낍니다. 2026 모델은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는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더욱 날카롭고 공기역학적으로 진화했으며 실내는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균형을 완벽히 잡아냈습니다. 스티어링 휠을 잡는 순간 단순한 운전이 아니라 전투를 준비하는 듯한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계기판의 숫자는 살아 움직이는 듯하고 페달을 밟는 발끝에는 차가 전하는 맥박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이 차를 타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마치 자신이 기계와 하나가 된 것 같다고. 그 경험은 두려움이자 동시에 매혹입니다. 엔진의 반응 속도는 인간의 감각을 넘어설 정도로 날카롭고 코너에서의 그립은 마치 노면과 타이어가 융합된 듯한 느낌을 줍니다. 바로 그 순간 드라이버는 자신이 통제하고 있다고 믿지만 사실은 차가 드라이버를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심리적 긴장과 교감이 바로 토마호크 SL이 아직도 Fear Auto MVP라 불리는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차의 또 다른 비밀은 독창성에 있습니다. 다른 브랜드들이 트렌드를 따라가며 새로운 기능을 채택할 때 토마호크는 항상 자기 길을 걸었습니다.